일본 모델들은 큰 키와 비율 등 피지컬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귀엽고 이쁜 외모로 잡지에 등장하며 인기를 모으는데요. 이 때문에 150대 키를 가진 사람들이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시절을 씹어먹던 일본 모델들의 근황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10대를 타깃으로 한 잡지 세븐틴의 메인 모델로 활동하며 일본스러운 외모를 뽐낸 스즈키 에미. 사실 그녀는 중국에서 태어나 귀화한 일본인입니다. 스즈키 에미의 본명은 오양자로 상하이에서 태어나 중학교 입학과 함께 일본에 왔다고 하죠. 카리스마 있는 외모와 달리 호리호리한 몸매 때문에 일본에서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세븐틴은 10대를 위한 잡지입니다. 그 때문에 모델들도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졸업하는 형태를 띄었는데요. 그녀는 세븐틴을 졸업하고 핑키의 전속 모델로 활동했지만 그도 잠시 핑키의 판매 부진 등을 이유로 폐간됩니다. 세븐틴에서 활동할 당시 지금은 배우가 된 기타카와 케이코, 에이쿠라 나나와 간판 모델로 함께 활동했습니다. 에이쿠라 나나랑은 친구로 에미나라는 애칭으로 사랑받았습니다. 2006년에 방영된 드라마 걸서클에서는 여배우로서의 면모도 뽐냈습니다. 걸서클에선 아라카키 유이, 토다 에리카 등 전문 배우와 함께 연기했는데 개인적으로 연기력은 보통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거의 말을 안 하는 카리스마 리더의 역할을 맡았죠. 피지컬과 외모로 모든 연기를 커버쳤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인스타나 유튜브를 통해 연예인들을 많이 접할 수 있지만 당시 일본에선 투지폰을 쓰고 잡지를 읽는 게 일반적인 문화 소비의 행태였습니다. 그 때문에 잡지의 영향력은 컸었고 잡지에서 밀어주는 간판 모델들이 인기를 얻어 배우로 전향하는 등의 일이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28살에 한 살 위의 일반인 남성과 결혼합니다. 남편과는 친구의 생일 파티를 통해서 알게 됐고 패션이라는 공통 관심사가 맞아 3개월 만에 초스피드 결혼을 했습니다. 같은 해 10월에는 딸을 낳았죠. 출산 후에는 모델 활동을 줄이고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 중입니다. 이제 42살이 된 에비하라 유리. 영원히 20, 30대일 것 같았지만 바로 지난주 에비하라는 둘째 딸을 낳으며 팬들에게 행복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2002년부터 6년간 캔캠의 모델로 활동하며 압도적인 인기를 누렸습니다. 전성기 시절 인기가 엄청나서 그녀가 입은 옷은 모두 팔린다는 에비우레란 말이 있었죠. 다른 모델들이 3,000장을 팔면 에비하라는 3만 장을 팔아치웠다고 합니다. 실제로 에비하라가 캔캠을 졸업하면서 잡지의 판매 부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캔캠은 오피스 레이디, 일명 OL들을 위한 패션을 선보였는데요. 무려 20년 전이지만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에비하라는 OL룩을 잘 소화하며 일하는 여성들에게 정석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비하라의 에비란 일본말로 새우란 뜻인데 그래서인지 일본 맥도날드의 새우버거 모델로도 발탁됩니다. 2005년 기간 한정 메뉴로 만들어진 새우버거는 큰 인기를 끌었고 결국 레귤러 메뉴가 되었습니다.
2005년에 발매된 이후부터 약 4억 6천만 개 이상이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지 2015년에 10주년을 맞아 모델로 다시 등장했습니다. 한참 잘 나갈 때 에비하라가 일본 호스트 클럽에 빠져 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목격담을 기반으로 한 기사였는데 신주쿠 호스트 클럽 R에 방문하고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일본은 호스트 문화가 워낙 양지화되어 있긴 하지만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죠. 당시에 그룹 이사를 맡고 있던 호스트 Y씨의 손님으로 들락날락했다고 합니다. 이후 2009년 힙합 그룹 립슬라임의 이루마리와 결혼을 했습니다. 원래 그녀는 립슬라임의 광팬이었고 지인의 소개를 받아 둘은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담인데 이루마리는 어머니가 핀란드인으로 헬싱키에서 자랐습니다. 둘은 결혼 후 6년 만에 첫 아이를 출산했고 지난주인 12일 둘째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SNS에서 남편 얘기는 잘 안 하지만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끔씩 노출하고는 있습니다. 아이와 노는 이루마리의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최근엔 40살을 맞이한 것을 기념해 포토북을 발매했는데 얼굴이 전성기 시절과 거의 그대로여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담인데 그녀는 일란성 쌍둥이여서 그녀가 인기를 끌자 동생도 자연스럽게 주목이 이어졌습니다. 여동생은 현재 아이의 엄마로서 아기 마사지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잡지 vivi의 메인 모델로 여러 남성들과 염문설을 뿌렸던 후지 리나는 1984년 미일 혼혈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생 때는 영어를 배우기 위해 스위스에 유학을 했다고 합니다. 왜 미국이 아니라 스위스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국적인 외모와 달리 영어를 하나도 못하는 것 때문에 유학을 결심했다는 후문입니다. 그 후 하라주쿠에서 스카우트되며 모델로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 당시 vivi에는 이국적인 외모의 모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vivi는 캔캔과 같이 단정한 패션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예 갸루 패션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 중간쯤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모델로는 후지 리나를 비롯해 미즈하라 키코, 로라 등이 활동했는데요. 모두 혼혈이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일감이 적었지만 이틀에 한 번씩 태닝샵을 다니며 피부를 그을렸고 머리를 길게 붙이면서 일이 급증했습니다. 약 7년간 vivi의 모델로 활동을 하며 여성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고 이후 버라이어티 등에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앨범 레나를 발표하며 가수 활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예쁜 외모와는 다르게 거만한 성격과 남자 문제 때문에 말이 많았습니다. 2008년 불법 주차에 벌금 체납이 보도되어 곤혹을 치렀는데요. 주차법을 약 70회 위반해 벌금이 60만 엔에 이른다는 보도였죠. 벌금 지급에 응하지 않을 경우 도로교통법에 따라 자산을 압류할 방침이라고 보도가 나기도 했지만 소속사에서 발빠르게 처리했습니다. 상습적으로 지각하는 버릇과 스태프들에게 턱으로 이것저것을 지시하며 부려먹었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자잘자잘한 불량 태도가 문제되며 2013년 결국 사무소를 퇴소했습니다. 원만하게 얘기가 됐다고 보도가 나오긴 했지만 뒷말이 많았습니다.
이후 개인 사무소인 스텔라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했습니다. 놀랍게도 인성 문제와는 별개로 중국에서 모델 일로 활동하며 약 30억 원의 경제 효과를 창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창 잘 나갔을 때는 니시키도 료, 다나카 코키, 야마시타 토모히사, 아카니시 진과도 열애설이 있었습니다. 당시 잘 나가던 자니스 아이돌들이랑 다 엮인 것 같은데요. 폭주족 연합인 관동연합의 이시모토 타이치랑도 열애설이 있었습니다. 작년 코로나 시국엔 아베 전 총리의 부인인 아키에 여사와 단체 벚꽃 관람을 하다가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돌아다니지 말라고 하는 정부와는 다르게 13명이 모여 놀다가 사진을 찍었는데요. 여기엔 후지이 리나와 테고시 유야 등이 있었죠. 사고뭉치였던 그녀는 작년 5월에 첫 아이 임신을 발표했습니다. 아이의 아버지는 고교 동창으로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출산했습니다. 그녀가 스위스의 꽤 좋은 고등학교에서 유학했기 때문에 고교 동창이란 것만으로도 부자가 아니냐는 얘기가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둘째 아이 임신을 발표했습니다. 자기 페이스대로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엔 왜 인기 모델이지 했지만 보면 볼수록 매력있는 다나카 미호는 일본 잡지 논노의 대표 모델입니다. 캔캠이 화려한 직장인 여성들을 위한 잡지였다면 논노는 좀 더 캐주얼하고 개성있는 패션들이 많았습니다. 화려한 미인은 아니지만 주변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다나카 미호는 논노의 메인 모델로서는 딱이었죠. 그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연예계에 데뷔해 세븐틴을 거쳐 논노의 메인 모델이 됩니다. 모델로서도 유명했지만 여러 스캔들을 터뜨리면서도 유명해졌는데요. 밴드 범프 오브 치킨의 후지와라와 오구리 슌의 전 여친으로도 유명합니다. 오구리와는 같이 잡지 촬영을 하며 알게 되어 1년여간 교제를 했습니다. 한창 잘 나갈 때 터진 열애설이라서 대형 커플로 자리매김했었는데요. 유명 커플이었던 만큼 이별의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가 많았죠. 오구리의 전 여친인 야구치 마리가 오구리에게 보낸 메일이 화근이었다고 합니다. 야구치 마리는 헤어진 후에도 끊임없이 연락을 했고 이때마다 다나카 미호와 오구리 슌은 싸웠다고 합니다. 2012년에 축구선수인 이나모토 주니치와의 결혼을 발표합니다. 이후 방송이나 모델 활동이 뜸해졌는데요. 남편이 콘사도레 삿포로로 이적하며 삿포로의 로컬 방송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오랜만에 방송에 얼굴을 비치며 통통해진 볼살 때문에 못 알아보겠다거나 돼지가 됐다라는 등의 악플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두 아이를 낳고 육아에 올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육아의 고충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이제 3살과 1살의 아이를 둔 그녀는 큰아이가 한 달에 2번꼴로 감기가 걸려 큰일이고 산후 호르몬 붕괴와 수면 부족에 힘들다며 애 둘을 데리고 외출은 꿈꾸기도 힘들고 다시 일하기도 힘들 듯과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오늘의 나마비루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본은 런웨이 모델보다는 잡지 모델이 인기가 많다 보니 그 시대를 풍미했던 각 잡지들의 간판 모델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학생 때 세븐틴과 vivi를 하나씩 사모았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